일단 희철이 형이랑은 같은 남자다 보니까 좀 생각하는 게 많이 비슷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근데 희철이 형은 또 연애 이런 예능은 처음이시잖아요.
그쵸, 그쵸, 그쵸.
예. 근데 다른 예능 같은 거 많이 하시다 보니까 되게 예리하시고 막 이러실 줄 알고 제가 제가 뭐 말할 거나 이런 게 희철이 형이 다 뺏어가겠다 이런 걱정을 많이 하고 있었거든요.
워낙 많이 하죠. 예.
근데 이게 회가 거듭될수록 그 러브라인이나 뭐 이런 lie들이 다 요리조리 빗나가는 걸 제가 지켜봤어요.
옆에서 지켜보면서.
네, 네. 그때부터 저도 이제 자신감이 너무 생겨가지고, 네, 그때부터 정말 저도 재밌게 촬영했던 것 같아요.
아, 너무 좋네요.
네.
저는 진짜 보면서 너무 응원하는 커플도 있었고, 아, 왜 저렇게 만나지? 아, 저럴 거면 차라리 나를 만나는 게 어떨까? 아, 예를 들어.
마지막 얘를 또 그렇게 들고 그래요.
예를 들어요.
얘를 잘 들어야지.
네, 예를 들어 그래가지고 그만큼 <laughs> 이제 마음이 너무 다가갔어요.
예. 예.
그래서 원석 씨랑도 얘기 한참 했고, 예.
그러니까 내가 정말 이런 모든 감정을 갖고 있었구나 싶을 정도로 다양한 감정이 다 나온다는 거죠.
어느 정도였냐면 진짜 보면서 이게 너무 바보 같지만 원석이랑 동생이가 둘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. 야, 원석아, 너 만약에 우리 핑크라이 출연진 누가 누구랑 누구랑 너한테 대시하면은 야, 누구랑 만나야 되냐?
그 정도로.
야, 나 어떡하지? 형 고민되는데.
그런 고민은 거두시고요. 자, 이선빈 씨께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